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서 테더 적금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카이엔젤 링크로 신규 가입을 하신 지 7일 이내가 되신 분들은 신규 가입 이벤트로 최대 40% 연이자를 받을 수 있는 테더 적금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스카이엔젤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은 테더 15% 고정금리 적금, 테더 10%에서 30% 변동성 자유적금, 그리고 다양한 적금을 선택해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적금 가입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첫 번째, 스카이엔젤 링크로 비트겟 회원가입을 하셔서 모든 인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과 인증 완료하는 방법은 위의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 가입할 적금에 맞는 현금성 코인이 현물 지갑에 있으면 됩니다. 세 번째, 적금 항목에서 가입 버튼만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비트겟 거래소 첫 페이지에서 오른쪽 지갑에서 현물 지갑에 들어갑니다. 현물 지갑에 있는 현금성 코인으로만 적금이 가입됩니다. 테더, 이더리움, 이오스, 리플, 솔라나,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등 현금성 코인이 현물 지갑에 있으면 됩니다. 선물 지갑에 코인이 있다면 트랜스퍼를 통해서 현물로 옮기시면 됩니다. 왼쪽 항목 중에서 손에 코인을 들고 있는 적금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 오버뷰 개요에서는 가입한 적금의 내용과 수익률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Saving에서는 더 자세하게 내가 가입한 적금이 고정금리 적금인지 자유적금인지 좀 더 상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Staking에서는 직접 적금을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15% 테더 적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일단 닫기를 누르시고요. 다시 오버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적금 들기에서 오버뷰를 보니까 내가 가입할 수 있는 적금이 한눈에 쭉 나오게 됩니다. 가장 위에 줄에 인기가 많은 적금들이 나오고요. 그 아래 쭉 내려보니까 현금성 코인으로 가입할 수 있는 적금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더보기를 눌러서 더 많은 코인과 적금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테더 적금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 밤이나 새벽에 매매를 안 할 경우 테더를 현물로 옮겨서 적금에 가입하고 잠을 잡니다. 그러면 환율이 변동이 생겨서 가격이 오르면 더욱더 이득이고, 환율이 변동이 생겨서 아래로 내려도 이자를 받기 때문에 hedging이 됩니다. 이 중에서 15% 고정 적금을 한번 클릭합니다. 고정 적금은요, 20만 테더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자율은 15% 고정 적금이고요. 7일간만 가입이 됩니다. 이자는 비트겟에서 15% 고정금리로 보장해 줍니다. 중도 해지도 원클릭으로 즉시 가능합니다. 가입할 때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현물 지갑에 있을 때 있는 만큼 적어주시면 되고요. 또 max를 눌러서 한 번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체크하시고 확인 누르면 즉시 적금이 가입되어지고요. 해지도 원클릭으로 즉시 할 수가 있습니다. 해지할 경우에 중도 해지 수수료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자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3일을 가입하고 4일을 가입하고 5일, 6일을 가입해도 만기 전에 해지하면 원금은 돌려받지만 이자는 한 푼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15% 고정금리 옆에 자유적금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테더 자유적금인데요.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32%였는데 변동성이 생겨서 지금은 9.9%로 이자율이 내려왔습니다. 이 자유적금은요, 총 200만 테더까지 적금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유적금은 1시간 단위로 이자가 지급되어집니다. 직접 제가 수량을 적어서 가입할 수가 있고 한 번에 max 눌러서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 자동으로 적금 가입하기가 있습니다. 현금성 자산이 또 테더가 현물 지갑에 있으면 UTC 8시, 그러니까 새벽 시간에 자동으로 적금에 가입되어지고요. 자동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자동을 꺼주시면 됩니다. 끈 상태면은 내가 직접 가입한 적금만 가입되어지고요. 또 계속해서 자동으로 내가 현물 지갑에 있는 돈이 가입되기 원하시는 분들은 자동을 즉시 또 켜주시면 됩니다. 변동성 자유적금인데 지금은 9%이지만 시세가 급등락하면서 10%, 20%, 30%까지 이자가 올라갈 수가 있고요. 또 내려와서 7%, 6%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중도 해지도 원클릭으로 즉시 할 수가 있고요. 중도 해지 수수료는 없는데 다만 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자는 해지 시점으로 1시간 전 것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유적금은 1시간 단위로 이자가 주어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8일 5시간을 가입했으면 해지를 하면 1시간 뺀 8일 4시간의 이자가 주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신규 가입 7일 이내가 되신 분들만 가입 가능한 이벤트 적금은 신규 가입한 분들만 화면에 보여지게 됩니다. 7일간 가입되어지고요. 이자율은 40% 고정입니다. 최대 가입할 수 있는 적금 수량은 2000 테더입니다. 중도 해지도 원클릭으로 가능하고요. 해지하면 원금만 돌려받고 이자는 없습니다. 해지하는 방법은 현물 지갑에서 적금에 들어간 다음에 오버뷰에서 오른쪽에 해지 버튼이 있죠. 클릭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즉시 해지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서 테더 적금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